안녕하세요. 예술 장신구를 탐색하고 제작하는 작가 원재선입니다. 제가 이제 오랜 시간 작업에 대한 그런 열정을 보이는 동안 되게 이제 힘든 점도 있었고 행복한 점도 많았는데 그런 것에 대한 응원이자 격려라고 생각을 합니다. 기존에 제가 작업을 했던 열린 공간이라는 큰 주제에서 조금은 더 세부적인 그런 공간이나 시간을 좀 표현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그런 다른 삶을 살면서 느껴지는 새로운 시공간을 이제 감각하게 되고 그런 것들을 작업에 녹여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출품하는 작품은 그런 머무르는 시간이나 공간에 따라서 달라지는 그런 감정을 조금 더 표현한 작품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런 이제 제 작업의 특징인 다채로운 선의 구성을 조금 더 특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세부적인 공간에 대한 표현이나 그런 것들을 기존에 실을 감아서 코일링 작업을 하던 것들에 더해져서 옻칠이라는 전통 기법을 사용을 해서 조금 더 디테일함을 가미했습니다. 작업이란 게 저한테는 이렇게 여러 가지 경험이나 그런 이제 아름다운 것들을 기억하고 수집해서 그런 것들을 제작하는 일을 하면서 저한테 온전히 집중을 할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하는데요. 동시에 현대 장신구 작가로서 제 작업이 저의 이제 온전한 시간이 끝나고 누군가 어떤 사람과 착용이 되어질 때 또 세상 그리고 사람과 또 다른 사람과 소통을 하는 소중한 시간이기도 합니다. 장신구라고 하면은 인체에 착용하는 그런 기능적인 이제 실용성 외에도 이 작품이 인체의 착용을 벗어나서 외부 공간에 독립적으로 존재했을 때도 아름다운 사물로 기억되고 착용되고 그리고 이제 알아봐 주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공예품을 만들 때 오래 두고 쓸 수 있는 것들을 만들고 그리고 또 공예를 제작함에 있어서 여러 가지 환경적인 이제 측면을 고려해서 도구라든지 그리고 저희는 이제 약품 처리 같은 것도 많이 하는데 그런 것들이 좀 친환경화 된다면 지속 가능한 삶에 조금 더 좋은 이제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제 작업을 하면서 이게 제 스스로 축적된 그런 능동적인 촉감과 그런 촉감의 반복으로 그런 몰입하는 시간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작업에 담아내려고 하는데요. 그런 능동적인 촉감을 갖다 저는 사고하는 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고하는 손이 제 작업에 반영되면서 세상으로 드러나는 축적된 그 노고의 가치를 담아내고자 합니다.
우선 서울공예박물관에서 그 금속공예가 상을 받으신 선생님들과 함께 같이 전시를 하게 돼서 영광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공예 프로젝트를 통해서 대중들에게 조금은 더 금속공예의 다양한 면을 좀 보여주고 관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